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동안 이루고자 하는 일 다 잘 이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떠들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시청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서, 어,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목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올 것 같은, 어, 그런 카메라 루머, 어, 실제는 잘 몰라요. 아직 발표된 게 없기 때문에 루머만 한번 쭉 모아봤습니다. 아무튼 이 루머라고 하지만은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고 하니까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린지, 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확인해 나가는 것도, 어, 쏠쏠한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캐논, 이 캐논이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카메라를 내놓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오에스 알 원이 있죠. 예, 알 쓰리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알 원으로 내려고 했다가, 어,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 이거 분위기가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알 쓰리로 네이밍을 변경을 하고, 어, 제대로 경쟁사를 압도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올 수 있게 해서 알 원 네이밍을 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여름 안에는 적어도 봄에는 반드시 출시가 된다. 왜냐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여러분들이 다들 알다시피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죠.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기 때문에 올림픽 전에는 항상 flagship body가 나왔다. 그거를 보면은 제가 봐서는 알 원이 출시되는 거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대신에 어떤 스펙으로 출시될지는 확실하지 않다는 이야기고, 소문에 의하면은, 어, 소니를 의식을 해가지고 글로벌 셔터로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제가 봤을 때 글로벌 셔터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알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사천오백만 화소의 센서들을 그대로 쓸지 아니면은 소문에 의하면은 구천만 화소의 압도적인 센서를 사용할 수도 있다. 어, 이런 소문이 들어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캐논은 자기네 센서 자기가 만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센서를 달고 나올지는 뚜껑을 까보기 전까지 예측이 거의 불가능한 게 이 캐논이기도 합니다. 어, 아무튼 그렇고 electric viewfinder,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는 뷰파인더에, 어, 마찬가지로 아이 컨트롤 시스템을 장착해서 더욱 강력해진 이런 아이 컨트롤 능력을 보여줄 것이다. 이런 소식이 있고, 어, 이번에 나오는 센서는 quad pixel 에이에프를 탑재를 해가지고 그 이전에는 듀얼 픽셀이었죠. 이 픽셀을 두 개로 쪼갠 건데 이번에는 네 개로 쪼개가지고 quad pixel, 어, 에이에프 시스템을 탑재한 그런 카메라지 않을까 하는 게 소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짜잘한 걸로는 이 메모리 카드, 이 씨에프 Express Type B, 어, 이걸 듀얼로 들어갈 것이다. 이런 거는 뭐 거의 확실시 되고 있죠. 어, 네, 그 다음에 천장의 로우 파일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퍼 메모리가 들어갈 것이다. 어, 이런 것들이 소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일 위 자리를 도전받고 있는 캐논으로서는 어, 확실한 뭔가 이 완판치가 필요하죠. 그게 이제 알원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알 파이브 마크 투가 있죠. 이 알 파이브가 이제 마크 투 나올 때가 됐어요. 때가 됐는데 이게 올림픽에 맞춰서 알원이랑 같이 나올지 아니면은 내년 말쯤에, 이 말쯤에, 어, 구원투수로 다시 등장할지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지만은, 어, 육천만 화소대의 센서가 들어갈 것이다. 마찬가지로 quad pixel 에이에프, 어, 듀얼 픽셀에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quad pixel 에이에프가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아이 컨트롤 역시 강력해질 것이다 라는 게 있고, 마찬가지로 dual 씨에프 Express Type B가 들어갈 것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 알 파이브가 처음에 나올 때 이 팔 케이 비디오를 가지고 아주 이 광고를 잘했죠. 그 바람에 역풍을 세게 맞기도 했는데, 어, 그거를 더욱더 갈고 닦아가지고, 어, 팔 케이에서 육십 프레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어, 초고성능 바디, 비디오에서는 이 압도적인 화질로 다들 이제 물리치겠다 하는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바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사 케이에서는 이백사십 프레임을, 어, 지원하는 그런 바디로 나오지 않을까 한다는 게 이 업계에, 어, 돌고 있는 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니콘이 있죠. 니콘 같은 경우에 이제 얼추 이렇게 나온 연도를 따져보면은 별로 나올 게 없는 것 같은데, 소문으로는 니콘에서 제트 나인 에이치가 나온다. 어, 이거 니콘에서 많이 하는 거죠. 이 플래그십 쪼개기, 쪼개기 많이 하는데, 이 제트 나인 에이치가 어떤 스펙으로 나올지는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니의 알파 나인, 어, 마크 쓰리와 마찬가지로 이천사백만 화소 글로벌 셔터로 나올지, 아니면은 새로 나올 a1 마크 투와 마찬가지로 오천만 화소대의 어, 글로벌 셔터 센서를 탑재할지 그거는 확실하게 모르겠지만은, 어, 이천사백만 화소를 달고 나온다 그러면은 알파 나인 마크 쓰리의 경쟁자가 될 것이고, 오천만이 달고 나온다 이러면은, 어, 앞으로 나올 것 같은, 어, 알파 원 마크 투의 경쟁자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니콘은 이 소니의 센서를 받아 쓰는 걸로 유명하죠. 어떨 때는 이 소니보다 한 발짝, 어, 빠르게 이 최신 센서를 탑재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한 발짝 뒤로 이렇게 탑재를 하기도 하는데, 어, 아무튼 이 같은 소니의 센서를 달고 있어도, 어, 이 카메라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 만드는 어떤 그런 철학이나 이런 거는 다르기 때문에 같은 센서라고 하더라도, 어, 소니의 E mount냐 이 니콘의 Z mount냐 요것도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렇게 글로벌 셔터를 달고 나온다, 소니 외에, 어, 그 다음으로 글로벌 셔터를 달고 나온다 이러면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카메라지 않을까. 어, 특히 올림픽에서 이 스포츠와 같은 이런 빠른 액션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많은 이 수요가 예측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나온다면 아마 봄쯤에는 발표를 하지 않을까, 내년 봄에는 발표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제트 식스 마크 쓰리가 있죠. 어, 제트 식스 마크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발표한다 이런 소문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요거가 이제 내 빠르게 내년 초에 나오는 거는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어, 루머로는 이 삼천삼백만 화소, 이천, 지금은 이천사백만 화소 뭐 요 정도죠. 어, 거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삼천삼백만 화소의 센서를 탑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이전에 있던 이 프로세서를 두 개를 달죠. 이 듀얼 프로세서를 달아가지고 어, 이 처리 능력을 업그레이드한 그런 카메라를 내놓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 도는 소문으로는 어, 이 제트 에잇, 제트 에잇의 어, 많은 부분을 물려받아 가지고 미니 제트 에잇 바디로 나올 것 같다, 이런 소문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실제로 이 제트 식스 마크 쓰리가 어, 이 제트 에잇의 미니 버전으로 나온다. 그렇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 가격 경쟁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굉장하지 않을까 그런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자타공인 이 바디의 왕국, 바디 하면은 누구보다 빨리빨리 많은 베리에이션을 가지고 있는 이 소니가 있죠. 이 소니가 어, 이천이십사 년에 내놓을 바디는 어, 여러분들도 다들 예상했듯이 알파 원 마크 투가 있습니다. 이 알파 원 마크 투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지만은 지금도 오천만 화소죠. 알파 원이. 거기에서 글로벌 셔터를 탑재한 센서를 달아가지고 오천만 화소를 구현할 것 같다라는 게 많은 사람들의 희망이고, 어, 이게 거의 어, 확실시 되고 있지 않나 하는 게 제 추측입니다. 아마 알파 나인 마크 쓰리를 가지고 이 글로벌 셔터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얻었을 거예요. 어, 거기에서 화소만 늘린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까지 고난이도의 기술은 아니다. 이미 오천만 화소의 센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파 나인 센서와 같은 그런 공정을 입히는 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게 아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셔터에 오천만 화소대 카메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예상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글로벌 셔터로 오천만 화소가 나왔다. 그렇다면은 어, 이 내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아마 압도적인 그런 성능을 뽐내는 그런 카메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시다시피 셔터 스피드가 무려 어, 팔만 분의 일 초까지 끊을 수가 있다라고 알파 나인 마크 쓰리에서 얘기를 했죠. 그게 그대로 계승이 된다. 그게 아니라도 어, 뭐 안 돼도 뭐 사만 분의 일 초라도 끊는다. 뭐 이렇게 하더라도 따라올 수 없는 어마무시한 셔터 속도, 어, 그리고 젤로 현상이 없는 이 글로벌 셔터라는 강점, 그 다음에 오천만 화소라는 어마무시한 이 어, 화소를 바탕으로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굉장한 경쟁력을 가지는 게 이 소니의 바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가격도 기념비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어, 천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천만 원은 바로 뚫겠죠. 천만 원 뚫는 어, 이 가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아무튼 알파 나인 마크 쓰리와 마찬가지로 전자식 셔터를 사용을 한다면은 초당 육십 프레임의 촬영이 가능을 하고, 네, 그 다음에 기계식 셔터를 이 니콘의 제트 나인과 마찬가지로 제거한 어, all electric shutter 버전으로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당연하게 소니이기 때문에 dual 씨에프 Express Type A, A를 어, 쓸 것이다. 어, 요거는 누구나 다 예측 가능하죠.
어, 아무튼 알파 원 마크 투가 어떻게 내년 봄에 나올지 그거를 관전하는 재미도 쏠쏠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소니에서 살짝 버려진 라인이죠. 이 알파 세븐 에스, S 라인의 네 번째 버전, S 라인의 네 번째 버전 카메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어, 이 루머로 많이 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화소는 조금 늘어가지고 이천만 화소대의 어, 센서를 탑재를 하고, 어, 그 다음에 stacked 센서라 그래가지고 적층한 이런 기술을 활용할 것이다. 정확하게 제가 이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지만은 뭔가 최신 기술을 사용을 해가지고 육케이의 어, 백이십 프레임을 대응하는 그런, 어, 바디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어, 당연히 electric viewfinder라든지 엘시디는 개선돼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요즘 추세죠. 이 소니에서 이게 욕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충분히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에프엑스 쓰리, 어, 마크 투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게, 어, 알파 세븐 이 라인을 이 에프엑스 라인으로 교체를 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포가 아니라면은 에프엑스 쓰리 마크 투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파나소닉이 있죠. 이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사업부 두 개를 이제 분리되어 있던 걸 훔쳐가지고, 어, 조금 더 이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는 전문가용 비디오를 다루는 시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일반 소비자용, consumer용 이런 카메라 바디를 만드는 요런 어떤 부서가 있었는데, 어, 두 개가 이제 크게 구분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올해부터 합쳐가지고, 어, 새롭게 출범한다, 이런 소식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어, 그래서 아마 이 s1r, 에스원알이 나올 때가 됐죠. 이 s1r 마크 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소문이 들었어요. 아시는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 에스원알은 라이카의 에스엘 투와 같은 거죠. 그래서 에스엘 쓰리와 s1r 마크 투의 스펙은 같다. 둘이는 같은, 어, 카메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아무튼 여기에서 이 파나소닉 역시 소니의 센서를 받아 쓰지 않고, 어, 얘네들만 이제 따로 쓰는 이스라엘 그, 그 센서 회사가 있죠. 뭐 재즈 타워인가, 어, 타워드 재즈인가 하는 그런 어떤, 어, 자기만의 이 센서를 만드는 이제 회사에서 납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훨씬 더 독창적인 그런 센서를 사용한 카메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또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저화소로 나온다 그러면은 육천만 화소가 될 거고, 소문에서는 구천만 화소가 될 수도 있다. 아니면은 일억 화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파나소닉 같은 경우 이 마케팅 수단이 좀 많이 부족했죠. 그래서, 어, 일억 화소라든지 구천만 화소 같은 초고화소로 나온다면은, 어, 충분히 마케팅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 어, 특히 저와 같이 이 고화소를 좋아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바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 충분한 상품성을 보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아마 에스엘 쓰리가 중국에서 이 등록도 되고 이래가지고 개발은 거의 다 끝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발표를, 어, 내년 이 이월이나 뭐 삼월 요쯤 이제 이른 봄에, 어, 초봄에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예측입니다.
어, 아무튼 글로벌 셔터 센서를 탑재한다는 소문도 있지만 요거는 약간 희망사항 같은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글로벌 셔터는 아닐 것 같다. 그 다음에 위상차 에이에프가 들어가는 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실한 것 같고, 어, 기계식 셔터를 이용했을 때는 구 프레임을 촬영할 수가 있고, 어, 이 전자식 셔터를 이용했을 때 육십 프레임까지 대응 가능한, 어, 그런 어떤 초고속, 어, 사진 촬영도 가능하다. 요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 팔 케이도 녹화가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이왕 육천만 이상 때 만들었으니까 이 마케팅 요소를 활용하기 위해서, 어, 팔 케이 촬영도 집어넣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크롭 모드에서 삼십 프레임 정도가 맥시멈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 사 케이 모드일 때는 백이십 프레임까지 마찬가지 크롭 모드에서, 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와이파이를 이용을 해서 tethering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서버에 바로 사진을 넘기는다든지 뭐 요런 어떤, 어, 전문가적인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아무튼, 어, 몇만 화소로 나올지 이, 이 센서의 이 해상도가 가장, 어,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나오는 게 있죠. 이게 에스 원 알이 아니고 에스 원 에이치, 이 동영상에 특화된 에스 원 바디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시제품이 돌아다니는 거를, 어, 요렇게 이 도찰당한 게 인터넷에 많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내년 초에는 나올 것이다. 아마 육천만 화소 센서를 탑재하지 않을까 하는 어떤 강력한 추측이 있는데, 요게, 어, 라이카의 큐 쓰리랑 같은 센서죠. 라이카에서는 이 육천만 화소 때 이 센서를 지금 강하게 밀고 있기 때문에 파나소닉도 같은 센서를 탑재하지 않을까 하는 게, 어, 많은 분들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육천만 화소를 달았기 때문에 당연히 팔 케이를 지원을 하고, 어, 육 케이에서 백이십 프레임까지 끌을 수 있는, 어, 이런 동영상 전문 바디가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어, 생각입니다. 물론 당연히, 어, ProRes 코덱도 지원을 하고 외부 녹화까지 다 지원을 하면서 엔디 필터까지 내장하지 않을까. 어, 요게 이 부서가 이제 합쳐졌기 때문에, 어, 엔디 필터 내장하는 게 기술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죠. 어, 그래서 엔디 필터 내장에 대한, 어, 희망 회로를 팍팍 돌리는, 어, 사람들도 있어요. 당연히 기계식 셔터를, 어, 제거를 하고 전자식 셔터만 달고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 원 에이치 마크 투가 나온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어, 이 동영상계에서, 어, 어느 정도 포지션을 확실하게 차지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추측입니다. 네, 이렇게 루머로 떠돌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어떤 카메라가 나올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의 희망사항이 있다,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Hey.